아, 목회자로, 아, 목회자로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 감사하고 어, 복된 삶이라는 것을 믿고 있지만 늘 어, 가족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감사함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어, 토요일에 늘 아내가 사진을 한 장씩 보내줍니다. 딸아이와 함께 물놀이를 가든 키즈카페를 가든 대부분이 아빠들이 자녀를 놀고, 놀아주고 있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꼭 보내줘요. 뭐 어떤 의미인지 네, 늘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 근데 어제는 아내가 톡을 보내왔는데 아내와 자주 토요일에 시간을 보내주시는 지인분이 있어요. 공동 육아라고 하죠. 제 딸아이는 어, 여섯 살인데 제 딸아이보다 한 살 어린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지인분과 음, 지인분이 있는데 그 지인분의 남편분은 요식업을 하고 계셔서, 그러니까 저는 목회자, 그분은 요식업, 그러니까 다 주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둘이 같이 모여서 각자의 아이들을 어, 놀아주고, 네, 놀아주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근데 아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제 그 남자아이가 주아보다, 제 딸보다 한 살 어린 남자아이가 어, 아내에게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왜 주아 누나네는 주아 누나랑 이모만 살아? 주아 누나는 왜 아빠가 없어? 라고 물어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좀 시간 되면 영상통화로 그 아이에게 아, 아빠가 있다라는 걸 좀 증명시키라고 그렇게 카톡이 왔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영상통화를 했죠. 그래서 더 목소리를 깔고 내가 주아 아빠다, 주아는 아빠가 있다라고 강력하게 진심을 담아서 변호했습니다. 어, 이런 미안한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목회자로서의 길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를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된 삶으로 초청하신 그 복음이 또한 목회자라는 삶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로 오늘 설교를 시작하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 비난하고 의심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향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있습니다. 뭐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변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해왔던 수많은 일들을 열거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고린도전서 구 장을 통해서 볼 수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한 이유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오늘 본문인 이십삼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여기서 복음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먼저 사도 바울이 인식했던 복음의 두 가지 측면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바울에게 복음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죄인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된 그 구원의 삶으로의 초청이 그 바울이 인식했던 복음의 한 측면입니다. 우리에게 절대 새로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측면이 있다면 그것은 복음이 땅끝까지, 특별히 이방인에게까지 전해지는 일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라는 그 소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근거가 복음이었고 그 삶으로의 초청이 그에게 복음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두 가지 측면을 따로 떨어뜨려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은 마땅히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 소명의 삶과 같은 것이고, 그렇기에 만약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소명을 이루는 삶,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리고 내게 맡겨주신 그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구원받지 못했다라는 것과 다르지 않다고 그는 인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그가 두려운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가 그 어떤 고난 앞에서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며 살았는데 그 이유는 정작 나 자신이 그 복음에 상관없는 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 때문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혹시 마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의 목소리처럼 들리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에 대한 확신과 그 복된 삶으로 자신을 초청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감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 놀라운 복음과 영원토록 상관 있는 자, 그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한 간절함이 담겨 있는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 간절함을 가지고 자신의 삶이 영원토록 복음과 상관 있는 자, 복음에 참여하는 자 되기 위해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지, 어떠한 삶을 살아왔고 내가 끝까지 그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자로서 소명의 삶으로 바울을 초청한 그 복음이 저와 여러분을 그 귀하고 복된 삶으로 초청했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참여하는 자 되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의 일평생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복음과 상관없는 자가 아니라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 우리에게도 마땅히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의 우리의 삶이, 아니요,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의 일평생의 삶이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어떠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떠한 몸부림을 쳐야 하는 것입니까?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다름질이라는 단어를 통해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모습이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이 다름질이라는, 달리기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했는데요. 제가 한번 본문들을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는 말에서 이 경주라는 표현으로, 표현으로 다름질을 사용합니다. 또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표대를 향해 달려가노라 라는 말로 이 달리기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달려갈이라는 말로 달리, 다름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달리기라는 소재를 자주 사용했던 이유는 바울이 아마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헬라 문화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헬라 문화권에서는 운동 경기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거든요. 게다가 고린도 지역에서는 아테네의 올림피아 등과 함께 세계적인 스포츠 대회인 이스무스 경기가 이 년마다 개최될 정도로 스포츠를 굉장히 사랑한 도시였습니다. 그토록 스포츠를 사랑했던 고린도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달려가자, 달리기를 하자 말하고 있습니다. 두 다리를 힘차게 구르며 뛰어가는 달리기를 말하는 것일까요? 그가 말한 달리기는 복음에 참여하는 자 되기 위한 다름질이었습니다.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우리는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누군가의, 누군가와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통해 상을 먼저, 더 나아가 나 혼자 그 상을 얻어야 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된 우리의 삶을, 삶은 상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 달리는 그 다름질과 같이 머물러 있거나 정적인 것이 아니라 역동적인 모습으로 오늘과 내일이 달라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상을 얻기 위해 달려가고 있는 저 달리기 선수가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우리의 신앙도 저 달려가는 사람들과 같은 다름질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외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의 모습에 만족하거나 이미 다 이루었다 여기며 안주하고 정체되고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어떠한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서 오늘보다 내일 그 목적지와 가까워지기를 힘쓰는 신앙이 다름질하는 신앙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다름질은 언제까지 달려야 할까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사도 바울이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어요. 평생 동안 다름질하는 신앙으로 살아왔다라는, 살아갈 것이고 살아왔다라고 말한 이 사도 바울이 그 길을, 그 걸음을 마쳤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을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다가 로마에서 이 차로 투옥되어 순교당하기 직전이었습니다. 끊임없이 달려가는 신앙의 모습은 이 세상에서의 생명의 연수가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나타나야 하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으로 인한 구원의 확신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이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고 복되게 하실 것이고 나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이라고 바라고 소망하면서 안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지금의 필요와 만족만을 구하며 지금 내가 머물고 있는 자리에 머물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어리석은 마음을 부인하고 달려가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주하고 정체되고 지금의 내 삶의 삶을 유지되기를 바라면서 채워지고 만족되기만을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더욱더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다름질하는 신앙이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이십오 절 전반절의 말씀도 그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모든 일의 절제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겁니까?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은 철저하게 자기 부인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머물고 싶어하고 안주하고 싶어하고 내 것을 채우기 원하는 그 마음을 부인하는 자기 부인의 삶, 그 절제의 삶이다라는 거죠. 끊임없이 자기 부인만 하면 되는 것일까? 또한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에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결승점을, 결승점을, 결승점을 모르는 달리기 선수의 다름질은 어떤 의미도 없다라는 거죠. 결승점도 모르고 달려간다면 웃음거리가 될 뿐입니다. 복싱 선수는 마주하고 있는 상대의 몸을 가격해야지 허공에 주먹질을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분명하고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달려가야 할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일평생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바라보고 달려가야 되는 그 목표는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나를 부인하고 끊임없이 머물기 원하고 안주하기 원하고 내 것을 채우길 원하는 나를 부인하고 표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는 삶, 그것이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안주하고 머물면서 이 땅에서의 필요와 만족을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가지는 어리석은 나를 끊임없이 부인하고 끊임없이 달려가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 여기면서 내 만족과 필요, 필요만을 구하며 주저앉아 있는 신앙이 아니라 그런 어리석은 나를 끊임없이 부인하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는 신앙 되어 복음에 참여하는 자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여러분, 복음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몸부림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몸부리침으로 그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이 구절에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십오 절에서 그들은 이라는 대상이 나오고 있는데, 이 실제 달리기를 포함한 운동 경기에 임하고 있는, 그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또 그 경기에 임하고 있는 사람들을 표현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기기를 위해 경쟁하는 사람들, 그들도 절제를 하는데 그들이 절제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승리자의 관이다라는 것은 면류관을 말하는 건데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가 있어요. 월계관이라고 하죠. 그 푸른 월계수를 엮어서 씌워지는 이 관을 부르는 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이스무스 경기가 이 사도 바울이 바울, 이 고린도 교회에 전하고 있는 이 말씀의 배경이 된다라는 게 또한 나타나고 있죠. 그 관은 정말로 얼마 가지 않아서 썩어지게 되는 관입니다. 한나절 길게, 길게 간다면 이, 삼 일 정도 지나면 말라 비틀어버지는 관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관을 쓰기 위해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절제하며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한다. 우리의 절제, 우리의 자기 부인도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절제하고 자기 부인을 하는 것인데 썩지 아니할 것을 위해서 우리는 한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썩어질 것을 향해서 절제하고 있는데 우리는 썩지 아니하는 것을 향해서 절제한다라는 거죠. 그 썩지 아니할 것은 무엇일까요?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썩어지지 아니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얻는 것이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이다. 썩어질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삶이 복음에 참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분명합니다. 내가 만족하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높아지고 내가 영광받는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것은 무엇을 구하는 삶입니까? 썩어질, 썩어질 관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나타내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참으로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부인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삶, 썩어질 나의 영광이 아니라 썩지 아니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복음에 참여하는 삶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에 참여하는 삶, 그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귀하고 복된 삶, 참으로 영광스러운 삶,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 영원하신 것을 구하며 영원한 것을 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은 어떤 삶일까? 그 참으로 존귀하고 복된 삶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그 삶과 떠올랐던 그 삶과 지금의 나의 삶을 비교한다면 얼마나 차이가 있으십니까? 혹시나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 머릿속에 잘 그려지지 않으십니까? 혹시 그런 분이 계실까 봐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이십오 절 말씀에서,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서 썩을 승리자의 관이다 라고 말을 할 때 이 관은 이 월계관을 말하는 것인데 헬라어로 스테파노스라고 합니다. 이 스테파노스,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은 썩을 승리자의 스테파노스가 아니라 썩지 아니하는 스테파노스를 머리에 쓰고 있는 모습이겠죠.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까지 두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테파노스, 스데반의 헬라어의 발음입니다. 고난과 핍박이 당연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안위와 평안을 생각한 것이 아니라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에 주저하지, 주저하지 않았던 사람, 자신을 향해 사람들이 돌을 던지지만 포기하거나 주눅들지 아니하고 도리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짖었던 사람, 스테파노스, 스데반의 모습이 바로 썩지 아니하는 스테파노스를 쓰고 있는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스데반이 전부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끌고 나가니라. 아멘. 가시로 엮여 있는 스테파노스, 가시관을 머리에 쓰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희롱 당하시면서 십자가로 향해 그 길을 걸어가셨던 분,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 가운데 나타내신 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그 십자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아내야 할 삶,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과 상관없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만족과 유익, 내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나의 어리석음은 끊임없이 부인하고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울이 걸어갔고 스데반이 걸어갔고 무엇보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이 걸어갔던 십자가의 길을 따라 달려가는 자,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이 한 주간, 아니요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일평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삶, 너무나 고통스럽고 힘든 그 삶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땅히 그 삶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심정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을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복음이신 그리스도를 만나, 만나 변화된 자신의 삶, 그것이 너무나 감격해서, 그것에 너무나 그 은혜에 감격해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된 삶으로 그것을 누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소명을 붙잡고 일평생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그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여러분, 스데반이 죽었을 때 썩지 아니하는 스테파노스를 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죽어갔던 스데반이 죽어갔던 그 현장에 사도 바울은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 내가 살아내야 될 삶은 저와 같은 삶이다라는 걸. 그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복음을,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된 삶으로 자신을 초청했을 때 그 삶이 어떤 삶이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살아야 되는데 저와 같이 살아가지 아니하면 내가 이 복음을 전했지만 도무지 복음과 상관없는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두려움 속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십자가를 따라가는 그 삶을 살아갔던 사도 바울.
여러분, 그 모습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 사도 바울을 그 삶으로 초청하신 복음이 오늘 우리의 삶을, 그 삶을 살아가라고, 복음의 삶, 복음에 참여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라고 초청하였기에 우리는 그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복음과 상관없는 자가 아니라 복음과 복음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복음과 멀어져 가고 있을 때 다시 복음 앞에 나의 삶을 세워서 그 복음이 부르고 있고 살아가게 하는 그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허락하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